아,
아, 근데 왜 이렇게 빨리빨리 안 내주냐?
아, 진짜
잘 될 겁니다. 5년만 밖에 나왔다 살다 오세요.
탕탕 칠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, 지금?
와, 근육 작살난다 진짜.
근육이 아니고 살이야. 살이 막 탱탱해졌어, 그래.
이 정도로 탕탕해지면 이거 근육이에요, 근육.
아니야, 살이 탱탱해졌어.
진짜. 근데 그 지방은 아니에요.
삼촌 몸매가
어딜 봐요?
아, 만져보면 진짜 탄탄해요. 진짜 탄탄해요. 지방은
이거에서 그런 거야.
아, 이거 여기야, 요. 살이 막 터져 나가는 것 같아.
타이 마사지라도 좀 해드려야겠다.
어,
너무 고생,
시원하고 이라노.
너무 고생하는.
왜 시원하고 이래.
그러니까 삼촌 아까 아침 너무 일찍부터 나와 있었어.
아, 진짜 몇 번이나 오늘. 뭔가 결정이 좀 나이 그래.
부지런한 곰.
아, 네.
진짜 부지런하시다.
마싸 마싸.
아니, 근데 되게 웃긴 건 자기네들이 진짜
시원해요.
아, 좋아, 좋아.
어. 이거 막 해주고 싶다. 맛있어. 잘 들어가요.
잘 들어.
엄청 뭉쳤네.
어.
대한민국 구한의 어깨입니다.
아, 왜 그래, 말더라, 또. 어. 한순간 아니야, 이분은.
또 한순간이에요.
<laughs> 왜 이제, 한순간한테는 또 종이님이라고 그러고.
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.
일부러 그러는 거지.
아, 오늘 이거 가지고 딱 지금 햇살 너무 좋잖아요.
황소는 들어가지, 양소는.
이거 하고 쇼츠 딱 했어야 됐어.